그래, 부랴부랴 달려와야지. 지들이 손해볼 수도. 이야, 이러지 마.
모바일 레전드는 추정님의 대세랄까요?
이러지 마. 아, 놀라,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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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히읗히읗.
자연풍이야. 미안해요. 오, 나는 죽지 않아. 살고 싶어. 죽지 않아. 그렇지. 원숭이. 설마 탱자룡을 가야 되고 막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 탱자룡이란 게 존재해? 조자룡이요? 얘는 좀 솔직히 피지컬 그런 거보다 상황을 잘 봐야 되잖아요. 저는 킬딸 전문이라서. 탱자룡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걸로는 안 돼요. 좋아야 합니다. 아, 탱자룡 갖고. 아, 다이로스 만났네. 씨. 아, 다이로스 빡센데.
Welcome to Mobile Legends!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아, 다이로스. 저 다이로스 이 스킬로 무리해서 들어오는 거 노려야 돼.
Smash them!
그래갖고 바로 덜배지기 센스로 아시죠?
Deploy.
포탑 개사기. 아, 아 다이로스 너무 괴물이야. 아, 또, 또, 그 와중에 또 복수 센스네. 아니, 초중반, 초중 후반에 다 못 이겨. 나중 가서 크리티컬 막 네 방 때렸는데 크리티컬이 막 다섯 번 떠야 돼. 안 가, 안 가, 안 가.
Nothing scares me, not even death.
이스 쓰던가, 이스 쓰던가, 이스 쓰던가, 이스 써주시던가요. 바로 덜배지기 센스. 포탑 개사기, 포탑 개사기. 그렇지. 아싸, 두 대 때림.
Weapons are meant to protect, nothing else.
게이득. <laughs> 확정 그랩 느낌? 근데 문제는 이때예요. 이런 식으로 사라졌을 때.
Take an army to stop me.
아, 진짜 개딸피 상태에서도 못 이겨요. 도태면 모르겠는데. 아, 이게 무난하게 그럼 내가 이득이야.
Happiness is found from within, not in others.
이스 쓰고 오고 싶겠지. 어, 또 기회? 안 옴? 안 옴? 안 옴? <laughs> 아, 안 와.
Only the purest heart can soar to the heavens.
좀 와주지.
First blood.
아, 나 뭐 먹고 살라고. 나 포탑 개사기 없으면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Retreat is never an option.
뭔가 미사일 같은 거 쓰는 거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저것도 구경만 해야 되잖아요, 설마. 어, 쟤 큰 거 못 먹음? 나이스! 쟤 하나 못 먹었다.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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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으면. 들어와. 바로 들배지기니까. 들어와. 일스 누르고 있을 거야.
Be mighty, be righteous. Side.
나이스. 아싸. 일단 미드에서 게이득 받고 나 진짜 안 죽기만 해야지.
Enemy has been slain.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아, 진짜 이번 판은 뭐 킬death 그런 거 다 버리고 only 그것만 볼 거예요.
Body is a weak spot.
진짜 나 몇 kill까지 하나. 최소 triple kill은 예상이에요.
Initiate retreat.
빨려들어야 돼. 빨아들어야 돼. 빨아먹어야 돼. 빨아먹어야 돼. 빨아먹어야 돼. 아, 절대 안 빨리는데? 아니, 안 빨려. 아, 라인도 이렇게 내가 이렇게 막 먼저 밀면 안 되는데. 이거 굉장히 건방진 거거든요.
Has been slain.
아, 이거 다이로스 때 굉장히 신뢰되는 건데.
Stand by me.
갔다 올까?
An ally has been slain.
아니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겠다. 아니, 아니 그냥 라인은 가만히만 있어도 게임 터지네요 뭐.
Slain.
까꿍 달려들겠지. 달려. 아, 안 오네. 와, 보통 이럴 때 오던데. 더럽게 안 낚이네.
Keep an eye on the map.
왜 또 넘길 거 같냐? 넘길 거야.
It would take an army to stop me.
어, 저기 가겠다. 어, 나도 가는 중. 설마 여기 있겠어? 왔어! 간다! 이야, 간다! 야, 드디어 내 진면목을 보여줄 때가 왔어! 한 번 더 올라가! 이 자식아. 바로 사기진작으로. 사기진작으로 패버려요. 그렇지! 바로 따브로로 킬. 이런 거? <laughs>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기회만 노리면 돼요. 처음부터 시작은 내가 안 열면 돼요. 오픈은 내가 안 해.
Now I am one with my spear.
아니, 어떡합니까? 약한데. 아, 쟤 너무 괴물이잖아. 센스 있게 이거 먹고 있냐? 이거 어디 갔지? 나 안 가. 어차피 이겼어. 아니, 어차피 우리 팀도 너무 너무 괴물들이라서 이건 갈만하다. 왔어. 오케이.
Your impudence will not be tolerated.
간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갈까? 어떻게 갈까? 내 친구 건드지 마, 이 자식아. 그렇지.
Slain.
뒤늦은 다이로스 합류하겠지. 거기 있겠지. 이야, 좀만 버티면 돼.
Have been slain.
와, 근데 진짜 저 딜 개사기네 진짜.
Only the fearless heart can soar to the heavens.
야, 내가 너 일 대일 이길 것 같은데? 스킬 딱 두 개 피하고 내가 들어가면 되잖아. 이거 못 참잖아. 이거 못 참잖아. 참을 거야? 참을 거냐고. 이거 참을 수 있어? 내가 참아. 난 바로 참아.
Your whole body is a
안 노려. 안 노려. 안 노려. 안 노려. 아쉽지도 않아 임마. 봤죠? 어. 안 아쉬워요. 얘를 내가 일 대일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알 저스티스 저스티스.
아, 얘를 이쯤이 올만하잖아. 이쯤이 올만하잖아. 요쯤이 올만하잖아.
Nothing scares me, not even death.
시준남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지연이 감사합니다.
결혼 준비 중입니다.
에, 그러면은 어, 뭐야?
히읗 히읗.
뭐야? 어디가 이 자식아. 바로 사기작으로 채채우는데 싹 피하고 바로 냉큼 찔러버려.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 저거 못 잡어? 어, 니가 잡아줘. 어, 뭐야? 우리 팀 아니었어? 아이씨.
아니 당연히 우리 팀이 합류할 차례 아니었어?
I am one with my spear.
아씨, 여기서 사비르가 나오네. 아, 근데 열받는 게 나 이런 상태에서 쟤 이길 수가 없어. 아, 방금 못 잡은 게 너무 컸다. 아, 나 사비르가 당연히 우리 팀인 줄 알았거든요? 보통 이런 타이밍에 우리 팀이 오거든요?
Tranquil as a poem, but raging within.
아씨.
Enemy has been slain.
가서 또 kill 먹어볼까? 아, 근데 리타는 방금 왜 들어온 거지? 그거였나?
Be mighty.
조자룡이 너무 얄밉게 존버만 해갖고 그런 건가? 참교육 시키려고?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아이, 그렇지 않아요. 결혼 좋아요.
Your whole body is a weak spot.
그냥 단지 자기 시간 사라지고 서로의 시간 사라지고 술만 못 먹을 뿐이에요. 어, 오면은 바로 들배지기. 일스 누르고 있죠 지금 센스있게. 칼 반응. 오면 칼 반응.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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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스 써봐. 일 들어와봐. 파키토.
Weapons are
아, 하고 덜 배지기 하고 튀어버려. 아이씨, 진짜 오네. <laughs>
Enemy has been
피하면 내가 이겨. 피하면 내가, 어? 잠깐만. 다, 다 피했는데? 일로 와봐. 야.
legendary.
야, 사기진작으로 버티나요? 그렇지. 아, 선방했다.
Slain an enemy.
아, 나쁘지 않았다. 어, 어, 방금, 방금 건 살짝 선방 아니에요? 무리한 거 치고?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결혼하면 좋아요.
Impudence will not be tolerated.
물론 뭐 그런 건 생겨요. 예, 막 그 결혼하면서 이제 집도 구해야 되고 막 대출 받으면서 빚도 많이 생기고 그래요.
Tranquil as a poem, raging within.
전 그런 것 또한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예. 제가 지금 사랑이 정말 넘쳐요. 개토나옴주.
Greed is never an option.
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우리 시즌남님 그리고 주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안 걸려? 일로와. 한 번 더 올라가 이 자식아. 니만 친구 있어? 나도 인싸야. 지만 인싸인 줄 알아. 어, 나 근데 잘 컸다. 삼신기 다 떴어.
Nothing scares
자, 여기서 내가 지리게 브루노를 딱 여기서 노려준다면, 에?
Arm yourself and stand by me.
얘 또 올라오겠지? 자, 브루노를 여길로 가서 아라라라라 들어가서 바로 사기진작 쓰고 툭툭 탁. 그렇지. 하나 딱 발라버리고 다음 다음 who's next. 여기서 집 가고 있는 브루노 딱 노려주면서 앞서 다른 친구 결혼하고 뒤풀이 하면서 걷는 것도, 와, 근데 요즘에도 그거 하는구나. 그 막 발바닥 치면서 그거 아니에요?
Impudence will not be tolerated.
그 와이프 되는 분한테 막 노래나 춤 시켜가지고 그거 할 때까지 때리는 거?
시즌 남님 슈퍼채팅 오천 원.
You decide.
요래야지 알아. 어, 잠깐만. 나오면 들어온다 해? 아, 왔어요. <laughs> 오, 위기였어. 이씨. 안돼.
Ally has been enemy
함사 세우는, 함사는 거는 못할 거예요 아마. 그 옛날처럼. 그거 하면은 요즘에 층간소음 그것도 되게 민감한데 그거 하면은 난리 날걸요? 그냥 빠따로 한 대당 오만 원이요?
Our inhibitor turret
그럼 결혼하시고 제가 대신 맞으면 안 돼요?
Calm but raging within.
저는 빠따당 삼만 오천까지 가능한데. 주연님이 만 오천 원 드시고 제가 삼만 오천 원 받고. 너무 개이득인데? 한, 한 이십, 이십 대만 받고 나 일이나 방송 좀 잠깐 쉬게.
slain.
아, 그거 딜교 개이득인데?
Arm yourself and stand by me.
그게 딜교잖아요. 어? 아, 이거 오면은 바로 덜배지기 센스지. 지가 포탑 딜을 어떻게 버틸 거야? 어, 잠깐 뭐야 얘.
Heroes never fade!
야, 야. 아, 근데 살짝 라인 밀어야겠다 이거. 우리 좀 밀리네.
Only the fearless heart can soar to the heavens.
맞다 보면은 신부 명품 백감 나와요? 아, 여러분들, 아, 요런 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구나. 진짜 그거 두려우신 분들 나 불러요 진짜.
Retreat is never an option.
삼만 원 애들이. 그쵸. 근데 요즘에 좀 민감한 시기라서 아, 안 되지. 애수 라인으로 빠져나가는데.
Nothing else.
아, 근데 시즌남님 결혼 진짜 축하드립니다. 어?
Happiness is found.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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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둘이야! 아니야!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미니언 여기 있다. 야, 이거, 이거 지렸다. 얘 아니었으면 끝날 뻔했다. 아, 그만 죽어야 되는데.
The enemy has slain Lord.
브루노로 내가 끊어야겠네. 맞죠? 아, 이게 솔직히 내가 브루노만 끊어도 내가 일 인분인 것 같은데? 요즘 원딜이 대세라면서요. 그 대세 끊어버리면 되잖아 내가.
Take an army to stop me.
하찮은 나 따위가 대세 끊으면 되잖아.
A bright future awaits us.
항상 옆라인 보고 있어야지. 자, 브루노만 보고 있어야지 나. 하면서 일단 센스있게 라인 한번 밀어.
Be mighty, be righteous.
아, 저기 싸우는데. 아.
Ally has been slain.
어? 아니, 잘 싸우는데?
Our
맞기만 하면 이득이야.
Now I am one with my spear.
어? 그래. 부랴부랴 달려와야지. 지들이 손해볼 수도. 이야, 기지마.
모바일 레전드는 축전님의 대세랄까요?
이러지마. 아, 놀라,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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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히읗히읗.
자연풍이야. 미안해요. 오, 나는 죽지 않아. 살고 싶어. 죽지 않아. 그렇지. 아우, 열로겠지.
Yeah!
아, 잘못 쓰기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 우리 주연님 감사합니다. 제가 대세인가요? 자, 여러분들 모바일 레전드 제가 대세랍니다. 리니지까지 예, 영역을 좀 높였으면 좋겠네요. 자, 개폭 등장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왼쪽 하단에 모기몰 한 번씩, 모기몰 이용 많은 부탁드릴게요. 왜 다시 가? 어딜 다시 가요? 아니, 방금 밑에도 그 리타 만나는 장면에서요. 리타한테 타겟을 리타를 뒤, 뒤로 딱 끌어들인 다음에, 아시죠?
It would take an army to stop me.
센스 있게 뒤로 끌어들인 다음에 내 이 스킬로 여기 있는 딱 minion 탈락을 했는데 실패했어요.
Turret is under attack. Enemy has been slain.
누구보다 빠르게 남는 거는 다르게 없잖아. 삭 피하면서 일로와 일로와 혼자야. 오, 또 둘이야. 쟤 맨날 둘이야. 오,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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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I could have done
절카만 떠봐라. 진짜 절망이 뭔지 보여준다. 아, 이거는 한 번 정도 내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차피 영주 뜨니까 우리가 영주 싸움 할 거 아니잖아요.
poem, but raging within.
탑을 밀어야겠다 그냥. 아, 어떡하지? 탑을 밀까? 어차피 영주 싸움, 영주 뭐 할 마음 없네. 야, 내도 이기지 않을까? 궁 피하고 싸워야지. 어, 일로 와봐. 스킬 다 빠졌지? 일로 와.
Greed is never an option.
궁 피하면 내가 이겨? 궁 피하면 내가 이겨?
Slain Lord. You have been slain.
방금 싸움으로 결정 났죠. 음, 다이로스 내가 절칼 뜨면 이깁니다. 핑은 와이파이 켜서 그래요. 저도 와이파이 안 키면 막 오십까지 올라가요. 와, 이거 리타가 개변수야 진짜. 아씨.
Ha ha ha! Your whole body is a weak spot.
아, 저 아까 다이로스 때 일 대일 진 게 진짜 그게 너무 컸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안타깝다. 본다. 내가 딱 본다.
Under attack.
딱 파샤가 딱 파샤가 궁 쓰면은 쟤도 정신 없을 거야.
Under attack.
응?
Our turret
어? 어, 그렇지. 겨우 살았어.
slain. Ally has been slain.
아오, 야야야, 일스 누르고 있어. 일스 누르고 있어. 그렇지. 바로 종결 센스. 이야, 따브루루 kill 센스. 아니, triple kill 센스. 버티면 내가 이겨. 버티면 내가 이겨. 어? 잡을까? 잡을까? 잡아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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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려. 그렇지. 바로 덜배지기 센스. 바로 메르가나 kill. 야, 다 잡았는데? 여기 끝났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끝났는데? 아, 이거 어떻게 minion 못 지키나 이거?
Impudence will not be tolerated.
아, 이거 내가 dive로 들어가, 이거 내가 체력만 있었으면 나 몸빵하면 되는데. 아, 저 브루노 만약에 dive 들어가서 원콤 내면 되긴 하는데. 아야. 아! 아, 그래도 이겼다잉.
Enemy has been slain.
아, 그래도 이겼다. <laughs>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겼어요. 운 좋았다. 잠깐! 개폭격의 모바일 레전드가 아닌 리니지 투엠의 플레이를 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유튜브에 개폭 등장 검색하셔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발, 제발.